치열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걸그룹들의 대결.
네.
저희 백팀에서는 걸그룹 음원 최강자 바로 시스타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백팀 시스타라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 청팀은 카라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팀은 카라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라가.
네, 아쉽게도 오늘 이 무대가 다섯 명이 공식적으로 함께하는 마지막 무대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네. 진짜요?
네네.
여러분들 꼭 보셔야겠네요.
네네. 자, 다섯 명의 카라가 준비한 스페셜한 무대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엑소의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